트위치 별생별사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
어?
왜 그래 부끄럽게?
아, 팀챗이야, 팀챗.
아.
팀챗이.
<laughs> 나 순간 깜짝 놀랐네.
<laughs>
저거는 저 팀챗이야.
아, 조용히 하세요.
나 전챗이 안 보여요. 뭐야, 뭔 일이야?
L.Freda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 아, 홍보 적습니다.
아, 이거를.
들어가긴 들어갔는데.
들어가긴 들어갔.
들어오긴 들어오셨어요. 그럼 성공하셨네. 포도님, 궁뎅이님, 별생님.
내립니다.
네네네, 오세요. 난 딱 맞게 가겠다.
오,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은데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착륙에 실패했대요. <laughs> 그냥 뛰어내려. <laughs> 그냥
착륙 실패.
아까 여기 하나 있었는데.
Surprise.
아, 저 죽는 다구리 다구리 다구리! 여러분들 다구리! 나 살려줘 빨리! 야, 나 살려라! 나 살려라고! 안돼, 안돼, 나 죽는다!
아이고.
우리 팀 뭐하는?
애님 위에 있어. 애님 제 위에 있어요.
어디?
제 위쪽에.
위에 있다고? 쟤를?
네.
근데 왜?
사람이 있었어.
멜조씨님이 더 잘하잖아.
거기.
나 왜 이렇게 느려 이거? 총이 너무 느려.
누르고 걸어다니시는 거 아니에요?
옆에 있어요. 옆에 있어요.
다트 총 뭐야 이거 다트.
다트 총 별로 안 좋아요.
알아요. <laughs> 총이 없어요.
화이팅.
지금 놀립니까 지금? 화이팅 뭐야?
오.
오호.
영혼 없는 화이팅이었습니다.
<laughs> 자, 별생이 아까 퍼블. 야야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죽여줘 빨리 와서.
네?
Good.
에?
에?
자. 오.
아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 제일 무서운데요? <laughs> 죽여줘 이러면서 자기가 다 죽이고 있어.
아, 그 죽여줘가 내가 널 죽여주겠다 이건가요?
그렇게 됐네. <laughs>
건강 주스 10 남았다. 큰일 났다 난 이제.
여기도 많아요. 여기 와서 드세요. 밑에 있어. AK다. AK 먹어야지. 야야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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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놈 자식이 감히 날 야야야야야야. 어 야야 나 죽어 나 죽어 빨리 빨리 여기 날 살려라.
살려달라 해보세요.
살려주세요. 빨리 살려줘. 빨리 나 죽는다. 빨리 가만히 안 둬.
와, 이걸 이렇게
사주 경계.
사주 경계하래. 저기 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미쳤나봐, 미쳤나봐.
아씨.
야야, 또 안돼. 멜조시님 빨리 와봐.
저 총이 없어, 총이 없어, 저 총이 없어. 나 활이야, 활.
아, 빨리 여기 총 있어, 총 있어. 빨리 와봐.
쓰러진다, 쓰러진다.
빨리 와봐.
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.
예, 알겠어.
아, 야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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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냥 기어드시.
미안하다라니. 빨리, 빨리, 빨리.
같이 죽어요. 같이 죽어요. 같이 죽어요.
같이 죽어요.
같이 죽어.
방송하기로
같이 죽어서.
날 고기 방패로 썼다고?
이 팀은 어디로 갑니까?
저희는
우리 여기 가죠.
여기?
저희는-
오케이, 오케이.
찍은 대로 가실까요? 여기?
네, 여기입니다. 저희는 여기입니다.
우리도 안 알려줄 거야.
오.
여기, 여기야. 여러분들, 여기야.
봐야지, 보고 와야지.
네, 방송하네.
오케이.
아, 열받아, 씨.
동물농장이었다.
아우, 씨.
저렇게 걸려버렸다.
괜찮아요. 우린 저런 거 보여줘도 1등 할 수 있어.
그럼 사람이 없네.
포크가 뭔데?
아,
아니 곡궁 실화냐고 이씨.
누가 욕했나? 어, 여기 변기가 있네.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흥분한 나머지.
워워.
엘림 화이팅! 저 죽었어요.
어, 아니 무슨 아니 뭐 하시는 거야 지금?
벌써?
낙하하셨어요?
정말 이거 발로란트 발로란트랑
아니, 낙하해도 안 죽어요 심지어 이거.
바닥에 떨어지면은 그냥 저건데.
다르네 아주.
나 죽을 뻔했다.
여기 대기하고 있읍시다.
네.
포도님 죽을 뻔했네. 대기하고 있지 않는데?
이 바나나는 뭐예요? 폭탄인가?
포도님 더 먹어야 돼.
내려갑시다. 한 칸 더, 한 칸 더 내려가요.
에헤이, 총알이 없네.
일로 오세요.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.
여기 바로 옆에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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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안 돼.
살려주세요.
살려줘요?
빨리 와.
아싸 갑옷.
살려줘요?
빨리 오세요.
어, 양각이다 양각이다 양각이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으아.
별생 별사에 의해 죽었다고?
아이,
별생.
아이고.
아이고.
여기 밑에 건강 주스.
아우 열받아. 저희는 우리 아직 적을 하나도 못 만났어요.
와. 와.
나이스.
어, 내 얘기 듣고 있냐고. <laughs> 자기들끼리만 할 거라고. 할 거면 디코 나가서 자기들끼리 파세요 지금. 뭐?
아, 예, 죄송합니다.
엘림 보이질 않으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.
지금 5명 남았는데
5명
다섯
한 명 남았네요. 그러면은 저희 빼고.
그러네요.
저희 빼고 둘 남았죠? 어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여기 있다,
어디 어디 어디?
아이고.
아, 안 돼. 죽여 죽여 이씨. 아우 열받아 이씨. 아우 열받아.
아, 멜조씨님 드디어 실력
나가라. 반대 스쿼드 팀 나가라고 빨리.
아, 좋다.
아, 이거 드럼통 터져가지고 한 방에
아, 첫 판에
아, 드럼통 터졌네. 아. 아우, 열받. <laughs> 빨리 당장 준비하세요. 빨리. 와, 드럼통 터져 다 죽었네. 아,
드럼통 터져가지고 아. 풀파츠였는데 한 발도 못 써보고 그냥.
그러니까 건강 주스 먹어보지도 못했네.
아니 마지막에 봤는데 수류탄이 한 4개가 있는 거예요.
4개나 먹을 수 있어요?
보이자마자- 네, 수류탄 4개 있던데요.
수류탄을?
<laughs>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4개 던졌는데 좋았네.
우리 이번에 아예 일로 가죠.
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4대3
오.
또 저런 멜조씨님 그렇게 기만할 거면 나가라.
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어차피 없으면 4대3 해야 되잖아요.
아니 또 만들 수 있는 거지. 또 다 다른 분 들어올 수 있는 거지. 아유, 아주 혼자 다 죽이려고 작정을 하셨어.
다른 분 들어오기 전에 4대3을 한다고요.
오케이, 나는 2인분을 할 수 있다.
그래, 그 얘기지. 난 2인분 할 수 있다. 어.
그걸 말하면 어떡해요. 조용히 하고 있어.
오케이, 들켰다.
이미 늦었다.
오, 우리 그래서 진짜 어디로 가요?
온다.
가자.
벌써 온다고? 벌써 내렸어요?
온다. 이 친구 스킨
공포 게임이야 뭐야? 온다.
스킨 고인물이다.
<laughs> 좀 조용히, 아 조용히 해봐.
아, 잘못 내렸어. 씨.
또 욕했지? 누가?
뭐야?
아주.
아니요, 아니요. 씨.
안에 사람들 있다. 조심.
조심하세요. 조심.
뭐야?
죽지 마. 내가 죽이기 전까지 죽지 마세요. 다들.
아,
어허. 큰일.
오지 마. 아, 아.
뭐야?
살려주세요.
공돌이님 어디? 뭐야?
살려주세요.
네, 이쪽으로.
살려주세요.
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저 절박하게 하네.
다들 어디 계신데?
잠깐만, 잠깐만. 공돌이님 어디 갔어 일단? 어디 갔어? 아, 밑에 있구나.
아, 나
네.
늦었다.
바나나. 보물고블린.
근데 나 하나 죽음으로써 엄청난 파밍을 하시는데?
이거 뭐야?
누가요?
별생기.
<laughs>
혼자서 5명 썰었어.
<laughs> 아니 그냥 나는 뭐지? 살리려고 했는데 그냥 알아서 오길래 그냥
살리려고 했대요.
<laughs> 자꾸 저기 오더라고.
발소리만 들리면 너무 무서워.
우리 더 가야 됩니다. 일로 오세요.
저 뭐지? 한 번만 있고.
<clears throat> 조심하세요.
사람. 사람.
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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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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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여러분들! 여러분들! 이 사람 죽여! 이 사람 죽이라고 빨리! 빨리 죽여! 빨리 죽여!
잠깐 여기 잠깐 나 렉 걸렸음 렉 걸렸음. 잠깐 나 렉 걸렸음. 이거 아, 에바야, 렉 걸렸어.
<clears throat> 렉도 능력이다.
활밖에 없었어, 무기가.
야야, 또 온다, 또.
살려드린 겁니다.
뒤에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
자기장, 자기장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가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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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에픽 무기 먹었는데 총알이 5발밖에 없어.
와, 총알이 없어.
앞에 또 있어요. 앞에.
예.
교전 중이거든요.
오케이.
교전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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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물약을 안.
아, 저기 기절.
위에, 위에,
내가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일로 와. <gasps> 이겼다. 와, 멜조씨님이 이거를, 네.
제가 일부러 애님 살려드린 겁니다.
이걸 렉이 걸려가지고 샀네.
<laughs>